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오컬테이너 마왕입니다. 저는 오늘 연남동에 있는 조선요괴전에 와 있어요. 과연 이곳은 어떻게 준비되어 있을까요? 저 마왕과 함께 공포지수 챌린지 들어가 볼까요? 어쩔까요? 오늘 구월 육일 토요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있고요. 쉬는 날이 없어요. 제가 알기로는 열두 시쯤부터 여덟 시까지 평일이랑 주말이랑 시간이 다르니까 여러분 원하는 시간대에 잘 보고 오시고, 종료 사십 분 전에 입장 마감입니다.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정도 체험에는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여덟 요괴를 봉인하는 컨셉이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이 봉인하는 개념이에요. 여덟 요괴, 아까 있었던 그 두억시니, 어둑시니, 구미호, 창귀 뭐 얘네들 있죠. 봉인해야 돼. 좀 핫플에 있는 만큼 사람들도 지금 굉장히 많고 가족 단위보다는 연인 단위 입장객들이 많이 보여요. 야심차게 아마 준비한 것 같아서 저도 참 기대가 되는데, 아, 입구가 이렇게 돼 있구나. 귀문을 여는 거네요. 여러분 이제 어, 곧 입장인데요. 과연 몰입형 공포체험전 조선요괴전 어떻게 돼 있을지 제가 한번 깔끔하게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엽니다. 들어갑니다.
조심히 다녀오세요.
우와. 안녕하세요. 야, 여기가 그냥 단독주택을 개조 같은 걸 해서 만들었어요. 와! 오, 여기 있다! 와! 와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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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와! 아! 아, 너무 무서운데? 와, 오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 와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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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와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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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 아무것도 없는데 놀래 자꾸! 진짜 돌아버리겠네. 이게 직접 수색을 해야 됩니다. 이제 어디까지 만져봐도 되는지 모르겠네. 아, 제발! 어! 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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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와, 와, 내가 왜 첫 번째로 들어가? 어, 헤이, 정말. 아, 저기 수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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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살기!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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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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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냥 놀랬어.
아, 그냥 놀래서.
음, 뭐야, 공유한테.
아, 죄송합니다. 오케이, 마왕 공포지수 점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홍대 연남동의 조선요괴전 여덟 요괴를 봉인하는 몰입형 공포체험. 과연 마왕 공포지수는 몇 점이었을까요? 삼십오 점이었습니다. 박수! 내용 자체는 선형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동선은 살짝 방사형, 재밌고 또 무엇보다도 적극적으로 나간다면 진짜 재밌을 거고요. 다만 이제 그룹형 체험이다 보니까 멤버의 궁합에 따라서 즐거움이 몇 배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반감될 수도 있다. 저랑 같이 들어갔던 그 남녀 두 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몇 배 더 즐겁게 재밌게 했어요. 겁 많은 친구 이렇게 같이 가면 너무 좋고, 무섭고 깜짝 놀라는 순간들이 있지만 지나치진 않아요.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, 이런 부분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는 방탈출 컨셉트라고도 볼 수 있긴 한데 간단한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 정도, 스토리텔링이 결합돼 있고 내가 그걸 하나하나 하나 찾아가는, 그렇게 생각하고 오시면 될 것 같네요. 공포지수가 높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막 무섭게 만들진 않았어요. 무섭게 만들진 않았는데 굉장히 특이한 경험이긴 해요. 쫄보랑 같이 와야 돼. 그러면 너무 재밌어.